언어학자가 본 민주당의 위기. 민주당 대표 송영길 의원의 인식과 행보가 너무도 답답하고 한심하다. 한마디로 민주당이 가야 할 길의 방향을 못 찾고 헤매고 있다. 나도 학자로서 더 이상 현실 정치 얘기 그만하고 공부와 교육에 집중하고 싶다. 너무 답답하고 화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최근 민주당이 집권 여당으로서 지지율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특히 전통 지지층으로부터의 비판이 매섭다. 당내외 인사들이 보궐선거 패배의 주요 원인으로 부동산 문제와 조국 교수 사건, 한국 언론에서는 조국 사태라고 용어를 쓰는데 검찰 쿠데타 혹은 검찰 사태라고 말해야 한다를 꼽고 있다. 그러나 부동산 문제는 현 집권 세력의 정책 실패 중 가장 크게 부각될 것일 뿐 그것이 근본적인 위기의 주범이 아니다. 사실 완벽한 정책은 없다. 정책 성공에는 다양한 조건과 환경적 영향이 따르기 마련이고 시간도 걸린다. 조지 레코프 교수에 따르면 유권자들은 정책 리스트를 보고 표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그 당의 가치, value, 믿음, trust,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보고 투표한다고 분석했다. 가치, 믿음, 정체성. 이 핵심적 정치적 이미지를 조합하는 것이 framing이다. Framing이다. 민주당이 위기를 맞은 것은 저들이 조국 교수 위선과 불공정의 상징 framing에 대해 framing에 제대로 대처하지, 대처하고 맞서 싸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즉 민주당은 조국 때문에 위기를 맞은 것이 아니라 조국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진 것이다. 민주당 위기의 뿌리는 프레임 전쟁, framing war에서 반대 세력에게 처참히 패배하면서 내부 분열이 지속되고 개혁 추진을 제대로 하지 못한 데 있다고 본다. 정치는 명분은 정책 싸움이지만 그 실제는 진영 싸움이고 여론 싸움이다. 여론은 프레임 전쟁에 의해 지배된다. 저들 국힘당과 검은 카르텔 세력은 framing 싸움의 최강 무기인 선택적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지고 있고 조중동이 왜곡과 편파 보도로 여론을 주도하며 자신들의 적을 일관된 프레임 속에 가두고 공격한다. 그들의 공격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 문제는 그들과 맞서 싸워야 할 민주당과 민주 세력들이 이 패턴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들의 프레임에 갇혀서 역공을 당하고 내부 분열이 일어나서 개혁 추진 동력 자체가 제대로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다. 이대로 가다가는 그들이 꾸준히 덫을 놓은 현 정부와 민주당은 도덕적 위선자이면서 무능한 일꾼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영영 벗어나지 못하고 정권을 빼앗길 위험마저 무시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 되었다. 생각해봐라. 저들은 엠비와 박근혜 정권 십 년 동안 수십조 세금을 낭비하면서 수많은 범죄와 비리를 저지르고 희대의 국정농단을 저지르고 악, 저지른 악랄하고 파렴치한 정치꾼들이다. 민주당의 비판받아야 할 수십 배는 더 비판받아야 할 세력이다. 그런데도 국힘당 세력은 국민과 국가는 안중에 없는 파렴치한 정치 사기꾼들이라는 framing은 거의 작동하지 않고 있다. 여기서 민주당은 어떻게 이 위기를 기회로 승화시켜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까? 그 대답은 간단하다.
원인 진단이 나왔으므로 처방은 간단하다. 앞으로 프레임 전쟁에서 이기면 된다. 전쟁에서 이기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상대방의 무기를 빼앗고 무력화시키는 것이다. 정치 검찰로부터 수사권을 빼앗고 기소 독점을 분산하고 선택적 기소 견제 장치를 만들어서 그들이 정치 권력화를 막아야 한다. 거짓 기소 왜곡 보도로 악랄한 편파적이고 정치적인 인신공격을 하며 공익을 해치는 언론 권력의 힘의 원천을 개혁 입법으로 차단해야 한다. 그래서 검찰 개혁과 언론 개혁이 시급한 것이다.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이 분노하는 것은 백팔십 석에 가까운 입법 세력의 힘을 실어주었는데도 이 중요한 시대적 개혁에 매진하기는커녕 오히려 적들의 프레임 속에 더 매몰되어 협치 타령을 하며 이간질을 하는 민주당의 분열이 너무도 안일하기 때문이다. 이런 시급한 정국에서 심지어 보궐선거 패배의 원인을 같은 편으로서 적과 치열하게 싸운 조국 교수와 추미애 장관의 탓으로 돌리고 정작 그들을 향해 돌을 던지는 일부 의원들의 배신 행위와 필자가 지적한 정국의 흐름과 지지자들의 정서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협치 타령에 빠진 민주당의 현재 모습은 지지자들의 큰 원성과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아직도 희망이 있다. 지난 사 년이 전혀 무의미한 것이 아니다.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다. 조국 교수와 추미애 장관의 희생과 노력으로 지지자들은 물론 일반 국민들 사이에서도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의 당위성과 시급성 인식이 충분히 제고되어 있다. 앞으로 일 년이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 이제 치밀한 역공을 가해서 처절한 타격을 주어서 더 이상 준동할 수 없게 만들어야 한다. 이제 나는 학자와 교육자로서의 임무에 더 충실하고 싶다. 이렇게까지 열변을 토했는데도 민주당 의원들이 못 알아듣고 변화가 없다면 할 말이 없다. 제발 정신 차리기 바란다. 제발. 제발 정신 차리기 바란다. 이창봉 가톨릭대 교수. 언어학자가 본 민주당의 위기.